2020년 가을에 예수가 진행하는 40일 집중훈련 5일차 저녁 메시지. 이 여정에서 우리가 제안하는 것과 주의를 기울이라고 당부하는 것들에 관해 기록하기 바란다. 영적인 길에 초점을 둘 때 문제를 발굴해내려고 애쓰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보다 문제가 저절로 드러나게 하라. 평안한 상태에서 오늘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라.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화가 난 적은 없었는가? 오늘 하루 평화롭고 행복했는가? 아니면 걱정과 스트레스가 많았는가? 그대의 안내 시스템은 완전 무결함을 기억하라. 오늘 하루가 어렵고 도전적이었다면 그것은 그대의 무의식적인 믿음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다. 금전적인 두려움이나 연인과의 갈등이 있었는가? 오늘이 좋은 날이 아니었더라도 어디서 내면의 믿음 구조가 드러나게 되었는지 알 수 있다. 편안하고 좋은 날이었다면 그것은 그대가 저 궤도에 올라 있음을 나타낸다. 오늘 저녁에는 삶을 신뢰하는 것이 그것에 대해 생각해보자. 이는 내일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것과 같다. 내일은 작고 큰 마음의 상처의 형식으로 배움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이다. 돈, 그대를 대하는 다른 사람들의 언행, 교통 혼잡, 줄서기 등 우회로를 걷게 될 것인데 이는 그대 안에 있는 사랑하지 않는 측면을 드러낼 것이다. 그러므로 감사할 일이다. 만약 편안하고 행복한 날이 온다면 삶을 즐겨라. 그것 때문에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으며 영적 성장의 기회를 잃는 것은 아닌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되는 것이 영적 진화의 목적이다.
지금은 영적 진화의 시기이며 따라서 도전적이고 어려운 날이 많을 것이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걱정하고 불안할 것이다. 너무 미래 속으로 깊이 들어가지 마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직관이나 아이디어나 안내 형식으로 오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라. 여유를 가지고 그대 자신을 즐기도록 하라. 진화한다는 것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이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가는 동식물의 진화에 대해 배웠을 것이다. 인간은 인공적인 자연 환경적인 비자연 환경에 적응해왔다. 기술, TV, 교육 시스템 등은 에고가 주도하는 강력한 환경이다. 이것에 적응하다 보면 궤도를 벗어나게 된다. 원래는 창조적인 아이디어에서 출발했더라도 강제성이 강하다. 인간은 강제성에 익숙한 나머지 편안한 것이 오히려 낯설다. 흐름을 거슬러 애쓰는 것에 익숙하다 보니 흐름과 함께 흐르는 것이 낯설다. 자연 속의 동식물을 보라. 결코 인간처럼 일하거나 애쓰지 않는다. 자연은 기본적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흐른다. 가끔은 태풍이나 지진 등으로 혼란을 겪지만 다시 고요하고 천천히 흐르는 상황으로 돌아간다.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를 기억하는가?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가는 거북이가 이긴다. 자신의 말과 생각과 행동에 깨어 있어야 하지만 깨어있는 사이사이에 삶을 즐기도록 하라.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좋은 음식을 마련해서 먹어라. 지금 그대가 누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라. 신과 사랑에 깨어있는 시간은 고요하고 편안한 시간이다.